영월 간다.
가자!
안녕하세요, 초근투입니다. 여기 강원도 영월에 왔어요. 여름마다 한 번씩 오는 영월입니다. 이 계곡 줄기는 김삿갓계곡 줄기고요. 여기가 다슬기가 그렇게 많아요. <laughs> 민물고기도 많이 잡았던 곳이고, 와이프랑 저랑 휴가차 왔습니다. 자, 사이트는 이렇게 구축했고요. 여기는 메인길이 아니고 예전 구길이에요. 그리고 지금은 일반 차량들은 거의 안 다니고 주민들 차량만 다니는 그런 외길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 여름편도 저와 함께 가시죠. 너무 더우면 저기 다리 밑에 가면은 또 시원한 그늘도 있고 저 물이 반겨줄 겁니다. 지금은 미나리 밭에 가고 있어요. 여기 오면 항상 미나리가 있거든요. 자, 미나리 좀, 이게 돌미나리인가?
아닐 것 같은데?
미나리 꺾고 이만큼 먹을 만치만 꺾었습니다. 집에서 갖고 온 바베큐예요. 예전에 보팅으로 인연이 됐던 충주의 아는 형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아무튼 형님 잘 먹겠습니다.
있잖아.
아, 이거 또 이건 다 패서 한 거잖아. 열만 대 패서 먹는 거야. 훈제랑 같이 먹을 양념들 집에서 챙겨왔어요. 이렇게 칠리 소스, 제 같은 경우는 이제 데리야끼 소스고,
와, 이거 거꾸로 엎어놨더니
자, 이거랑 같이 먹을게요. <laughs>
뜨거워, 뜨거워. 그렇게 그 옆쪽으로 돌리고.
자, 소맥 한잔 하겠습니다.
나도 준비.
미나리 아까 거기서 뜯어온 거예요. 저희 마저 먹고 이따가 고기 잡는 영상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저희만 놀아서 죄송해요.
파장이 거의 씨 멧돼지 한 마리 뛰어내린 수준인데?
자, <laughs> 피레미 낚시 좀 해볼게요. 지금 이거는 떡밥 낚시입니다. 떡밥을 콩만큼, 왜냐면 피레미 낚시이기 때문에 바늘이 엄청 작아요. 지금 바늘 보여드리자면 새끼 손톱, 그러니까 손톱보다도 더 작습니다. 보이시죠? 엄청 작아요 지금. 딱 바늘 가릴 만큼만 달고 투척하면 끝. 아까 낮에 견지 낚시를 해봤는데 뭐 조금 지형지물이 많이 바뀌어서 옛날 같지가 않네요. 떡밥 낚시를 해봅니다. 슈! 아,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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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짜잔. 민물게 농어죠. 갈겨니. <laughs> 자, 한수. <laughs> 아까 전에도 한 마리 또 잡아놨어요. 잡히는 거 보고 영상 킨 거라 바늘을 가릴 만큼만 딱 떡밥을 만들어서 콩보다 작게. 두 번째 캐스팅! 아하, 빠졌다. 바로 입질 오면 바로 털리네. <laughs> 자, 세 번째 캐스팅. 쫙! 왔어! 왔어! <laughs> 와, 바로 바로. 자, 바로 또 왔습니다. 우후후. 아이고. 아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어죽 끓여야 되는데. 아, 오늘 이게 딱 먹히네요. 떡밥 낚시가. 가자, 한 번 더. 으쌰! 아, 입질 않는데. 입질 오고 바로 털리네. 와, 단 5초 만에 쇼부 쳐야 돼. 5초 만에. 루어를 안 갖고 와서 떡밥 낚시 하는 거니까 이해해 주세요. 왔어! 왔어요! 왔어! 이번에도 안 놓친다. 아! 이거 후킹 성공률이 이렇게 바늘털이 당하네. <laughs> 바로 넣어볼게요. 으쌰!
캐스팅! 왔어! <laughs> 왔습니다. 와, 활성도 진짜 좋아. 아, 이번엔 안 놓친다. 자, 오케이. 자, 잡았습니다. <laughs> 여기 영월은 어저께 저녁에 자는데 추워요, 추워. 아, 자, 캐스팅! 자, 집중, 집중. 입질만 하라. 아싸! 아, 빠졌어. 자, 한번 입질 오면은 거의 밑밥이 떨어지는 방식이라. 그러면 이렇게 바로바로 입질이 들어와야지 재밌는 낚시지. 뭐 더 쉬운 낚시도 있겠지만 저한테는 나름대로 재밌는 낚시입니다. 저만의 노지 포인트 와서 휴가 즐기고 다슬기 잡고 고기 잡고. <laughs> 이번에 입질이 없네. <laughs> 밑밥 풀렸나? 왔어. 아하! 아, 입질이 들어왔는데 후킹이 안 됐어요. 자, 캐스팅 바로 갑니다. 후자! 오케이, 입질 왔습니다. 오호! 야하, 바로 이렇게 와야지. 바로 바로 바로. 어우, 사이즈들이 작지가 않어. 다 이래요, 다 이래. 또 바로 캐스팅! 캐스팅! 자, 끝에 봐봐. 저 초리대.
오, 왔다. 채야지.
아, 맛있어, 맛있어.
이게 딱 들어가는 순간 바로 탁 채야 돼. 이게 낮에면은 저기서 은빛이 딱 보이면 금방 따먹어, 그지?
<laughs> 그런데 여기 지금 안 보여. 자, 캐스팅!
기다리면 다 따먹었어.
발 따먹혔나?
나는 여기 민물대에 딱,
와, 아, 야, 이 돌에 걸렸었어, 돌에. 아, 와이프 오니까 또 안 잡히네. <laughs> 아, 오늘 저녁은 어죽이 안 될 것 같네요. 와이프가 지금 두루치기 준비하고 있고, 바로바로 입질 들어오는 게 아무래도 애들이 좀 퍼졌나 봐요, 이게. 아니면 내가 너무 시끄럽게 해서 다 도망갔나? 왔습니다. 왔다, 왔다. 우후. 와, 왔습니다, 드디어. 오케이. 오우, 어우, 힘을 써, 힘을. 오케이. 아우, 간만에 왔다. 아하. 자, 한 마리만 잡으면 밥 먹으러 좀 가볼게요. 근데 한 마리 잡을까? <laughs> 자, 이번에 나와줘라. 깔끔하게. 아, 왔습니다. <laughs> 우후. 왔어요, 왔어. 아. 이번에 위턱이네, 위턱. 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 그래도 잡을 만큼 잡고 이제 어죽 먹을 준비 좀 해놓을게요. 다슬기도 많이 잡아놨습니다. 야, 이거는 이번 영월에 가서 잡았던 이제 민물고기 생선입니다.
이게 뭐?
일단 한 3, 40분 확 끓여줄게요. 마트에서 산 시래기. 야채 좀 준비 좀 해놓을게요. 자, 생강은 비린내 잡으려고 넣는 겁니다. 일단 생강 좀 덜어내고, 이렇게 으깨고 남은 거는 믹서기로 한번 싹 갈아버릴 거예요. 제가 매년 여름이면은 이 어탕국수가 너무 생각나갖고. <laughs> 자, 방금 시래기 넣고 야채도 다 넣을게요. 부추만 조금 이따 넣을게요. 자, 이제 양념 좀 준비하겠습니다. 다진 마늘 한 큰술 크게 넣고, 참치 액젓이 없어서 멸치 액젓 좀 넣어줄게요. 국간장 3큰술, 고추장이 3큰술 넣을게요. 된장 한 큰술 넣을게요. 매실, 자, 고춧가루. 끓이면서 간 보고 추가할 거 있으면 좀 더 추가할게요. 자, 위에 뜬 것 좀 살짝 덜어줄게요. 자, 이대로 쭉 끓이겠습니다. 장어 소스인데 만들면 좋지. 한솥 끓여놓은 한.
자, 먹어보시.
자, 안녕하시죠.
잘 먹겠습니다.
안녕하겠습니다. 영월에서 잡은 갈겨니 어탕입니다. 근데 국수도 안 넣고 죽도 안 밥도 안 넣었어요. 그냥 어탕식으로 끓여서, 이거는 바다 붕장어 잡은 거 <laughs> 튀겨 먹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은 이번에 잡은 걸로 해갖고 저녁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먹을만해?
맛있네. 맵다.
하다 보니까 한솥이더라고. <laughs>
원래 그게 그래. 그러니까 이게 보니까 음식을 양을 많이 하는 거는 어렵지 않아. 근데 딱 적당하게 둘이 먹을 만치 뭔가 만드는 거는 쉽지 않아. 여러분은 아니야.
네 마리 거먹고 <laughs> 어탕 다 먹었습니다. 마저 먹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이만 영상 마칠게요. 다음에 뵐게요.